캠핑하시는분들 주목! 원터치 에어텐트 인기 상품. 와, 이거 정말 좋아요. 이번에 아이순스 에어텐트를 받아보았어요. 배송이 정말 빠르더라고요. 상담도 친절하게 해주셔서 기분 좋게 쇼핑했답니다. 텐트는 두 개의 침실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캠핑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재질도 튼튼한 옥스퍼드 천이라 방수 성능도 믿을만 하네요. 무게는 조금 있지만 피칭 후 그 안정감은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캠핑에서 제대로 사용해보면 더 좋은 후기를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대되는 마음으로 캠핑 떠나볼게요. MOBI GARDEN의 캠핑 터널 텐트 LS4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넉넉한 4, 6인용 공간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편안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첫 피칭을 해보니 설치도 간편하고 재질이 튼튼해 믿음직스러워요. 특히 600D 옥스포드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서 장기 사용에도 걱정이 없어요. 다만 그라운드 시트 사이즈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텐트로 캠핑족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MOBI GARDEN 캠핑 터널 텐트는 정말 기대 이상의 제품이에요. 가벼운 무게감과 견고한 재질 덕분에 캠핑 시 안정감을 주네요. 방수 기능도 탁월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너 텐트가 있어 친구나 연인과 함께 캠핑을 즐기기에 딱이에요. 피칭이 간편해서 초보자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최고! 캠핑 준비가 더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.